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오늘 아침에 장민호의 회사 앞에 수십 대의 트럭이 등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회사에 연락해서 물어봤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나훈아의 선물이라고 폭로했습니다. 나훈아는 장민호를 격려하고 싶어 장민호라는 이름으로 격리시설에 쓸 의료장비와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많이 주문했습니다. 나훈아가 한 일은 모두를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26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52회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황윤성이 직접 선택하는 특별휴가 프로젝트에 돌입한 모습이 공개됐다. 이날 뽕육은 도란도란 디너쇼를 마친 후 꿀맛 같은 휴식을 즐기기 시작했다. 뽕육이 직접 선택하고 즐기는 특별한 휴가가 펼쳐진 것. 단 휴가를 즐기지 못한 멤버에게는 분장 벌칙이 주어졌다. 고기 파티 시간이 되자 제작진이 다같이 즐겨야 해요라고 설명했다. 이에 장민호가 하품을 한 후 지금 몇 시인데 고기를 먹어라며 불평했다. 그러자 뽕맨이 나타나 장민호를 다른 방으로 끌고 갔다. 잠시 후 장민호는 금발 가발을 쓰고 나타났다. MC 부문 장민호를 케니 지라고 소개하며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했다. 장민호도 소화기를 들고 색소폰 연주를 하는 모습을 보여 폭소를 안겼다. 이후 트롯맨들은 음악을 들으며 남다른 흥을 뽐내기 시작했다. 특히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 나오자 의자 위로 올라가 단체 가오리 춤을 춰 시선을 사로잡았다. 영탁은 되게 행복하다라며 만족해했다. 황윤성도 재밌는데 3시간 할 걸라고 하며 끝나가는 고기 파티를 아쉬워했다. 이에 지쳐있던 장민호가 입 조심해라며 경고했다. 결국 장민호는 다시 분장 벌칙의 주인공이 됐다. 그는 우리 엄마가 다음 주에 뽕숭아학당 그만두라고 할 것 같은데라며 계속되는 분장 벌칙에 멋쩍어했다. 시청자들은 각종 SNS와 포털 사이트를 통해 민호님 지몸미 벌칙 분장인데도 귀엽고 잘생김, 진짜 대박 완전 빵 터졌다. 잘생긴 건 감춰지지 않네. 가발도 완벽 소화, 댄스타임 최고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는 매주 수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오늘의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